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말들의 루키 원경주 천 미터 서울의 일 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사 번 머니탑의 출발이 뒤처졌습니다. 한가운데 오, 육 번 라운더 스포트와 안쪽 일 번 원평가속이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바깥쪽 삼 번 컴플리트 타임까지 가담하면서 세 마리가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. 육 번 라운더 스포트 선두로 안쪽에 이 번 천지지대와 일 번 원평가속까지 육 번, 일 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격차 크게 벌리면서 삼 위권 이하의 말들과 격차가 크게 벌어졌습니다. 삼 번 컴플리트 타임과 임기원 기수가 삼 위로 십 번 천리총이 사 위권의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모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원평가속 선두로 계속해서 앞서 나갑니다. 일마신차 뒤에서 바깥쪽에서 위협해 나오는 육 번 라운더 스포트와 이혁 기수 모습 보이고 있고 삼 위권에서는 삼 번 컴플리트 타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이백 미터 지점 계속해서 일 번 원평가속 단독 선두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육 번 라운더 스포트 이 위권에서 격차를 좁혀 나오는 가운데 일 번 원평가속은 계속해서 달아나면서 격차 일마신차 유지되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원평가속 선두로 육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일 번 원평가속이 앞섰습니다. 이 위는 육 번 라운더 스포트, 삼 위권 혼전으로 두 마리 혼전 상황으로 서울의 일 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.